어머. 오케이. 출발합니다. 와, 하늘 미쳤어.
여보.
왜? 여보.
왼쪽으로 붙어서.
그냥 저 옆에 차들이 있어서 일로 온 거야. 바로 일로 가네? 나 갈 수 있어, 여기?
이렇게 가면 안 되지.
왜? 이 차 안 오지?
아니, 글로 돌리면 안 되지. 다시 절로 가, 그냥 절로 가.
어떻게?
아니, 일로 가라고. <laughs> 여기서 또 앞에서 돌아, 그냥. 고속도로로 바로 가긴 해.
그럼 나 못 가.
그럼 바꿔, 다시 내려, 이제. <laughs>
아니야.
오늘 운전 끝. 아니, 저기서 세우면 안 돼. 여기서 세워야지. 아니, 여기서 세우라고. 정신 차려. 하, 걱정이구만.
어?
아주 걱정입니다.
지금 어디 가죠?
Mount Maunganui.
와, 저 너무 골대 설치했다. 저렇게 마당에 저 설치하면 좋겠다. 와, 하늘 봐.
Lions' new music on the Edge, and she's been releasing some really good music recently, actually. She
왜 같은 하늘인데 구름이 되게 다르지? 감탄 그 자체.
그래서 미만세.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?
얼마나 걸어야 돼, 여기서?
잠깐만. 30분? 근데 오후 3시쯤부터 온다니까.
괜찮겠지?
아닌가? 오면 여기는 비를 그냥 맞던데.
마운트 망가누이 산을 못 가서. 저 사람이 계시는데, 여보? 저 산을 가 올라갔어야 되는데. 성산일출봉 아닙니다. 친구랑 통화하기 바쁜 중.
여기 잘 안 터져.
우와. 찌가 나오니까 갇혀있다가 뭔가 나가는 기분이다.
Yeah, so you can see with the balcony.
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.
Where you go?
Here we go.
I don't know.
왜 그걸 안 써?
쓰고 있는데? 아직 좀 많이 남았네.
얼마?
한 5,000불 정도 있는데? 400만 원 정도? 시원하다 어제.
우와.
자고 있네.
삐우삐우.
어, 일로 몰려든다.
징그러워.
올라온대?
<gasps> 헐. 삐우삐우. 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어떻게 여기서 배를 타죠? 여보, 뭐해? 남편. 너무 귀여운데? 와, 진짜 너무 좋아. 좀 무서워.
자기가 다 저렇게 나오면 다 자기 몸을 이렇게 다 닦네.
그니까. 이거 어떻게 먹어? 이걸 누릅니다. 나눠서 먹을 거지? 감튀가 왜 이렇게 맛있냐?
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아니, 이거 생각날 것 같은데? 이거도 먹어봐.
나 햄버거가 이렇게 맛있다고 말 잘 안 하는데. 아니, 이거 패티가 진짜 맛있는데 빵이 내 스타일인데? 그리고 난 케첩을 잘 안 찍어 먹으니까. 야, 고추가 왜 이렇게 맛있어?
대박이지?
와.
난 진짜 이런 문화 아직도 적응이 안 돼.
뭐가?
기다리면서 옆 테이블이랑 완전 대화 나누는 거.
우리도 영어 잘하면 할 수 있어.
아니, 한국에 상상도 못하는.
아, 그렇지. 자기 여기서 이제 그거 쓰면 되겠네. 영어.
뭐? 뭐였지? Can you pack this for me? 원래 햄버거는 포장하면 잘 안 먹어.
난 먹는데?
잘 안 먹어.
그냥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이거 맛있다. 이 카페에서 나중에 이거 딴 데 가서 시켜 먹어봐야겠다.
차이 라떼?
왜 웃어?
자기가 봐봐, 영상.
왜? 이상해?
아니, 이상하지 않아. 딱 찢어져서.
여기 와서 입이 많이 짧아졌어.
그러게 많이 먹었어.
말을 그렇게밖에 못할까?
Last bite.
이거 진짜 갑자기 김치볶음밥 미친 듯이 땡겨.
오늘 저녁에 김치찌개 먹을까 아니면? 카레 남은 거 먹어야 되는데. 비프버거 먹을 때 치킨버거랑 같이 먹으면 안 되겠다.
왜?
치킨버거가 짜서 비프버거가 나중에 먹을 때는 아무 맛이 안 나. 그래서 지금 이걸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거다.
이걸 먹기 위한 큰 그림이네. 마지막 먹방.
차가 지나갈 때마다
여보, 골프 선수 같아. 지금 산책하러 나왔는데 남편이 지 혼자 뛰기 바빠요.
그게 뛰는 거야?
어?
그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알자랑. 아, 힘들어. 그리고 날씨 대박이야. 근데 말도 안 돼. 난 다 말랐을 줄 알았는데. Bye. 역시 햇빛에 마르면 바삭해져요. 날씨 좋다, 여보. 7불이면 대충 얼마지 이게? 5천 몇백 원. 나쁘지 않게 샀네.
그치. 한 6, MB 갑니다.
어디 가요? 한국에서는 그냥 보이면 바로 있는 거를 ATM을 구글맵으로 쳐서 가네. 그래서 심지어 6분을 걸어야 돼.
카메라로 들어가는구나. 잠깐만. 2, 1, 1. 아, 여보.
조심해. <laughs> 제발. 와, 너무 예쁘다. So delicious.
엄마. 하지마, 하지마. 지금 나한테 화난 것 같아.
응, 지금 온다.
온다, 온다. 하지마, 하지마. 나한테 화났어, 지금.
응.